애플이 아이폰 17 시리즈의 모든 모델에 120Hz 프로모션 디스플레이를 탑재할 것이란 전망이 나왔습니다. IT 매체 안드로이드 헤드라인에 따르면 아이폰 17과 아이폰 17 에어 모두 120Hz 프로모션 디스플레이를 탑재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아이폰 프로 모델에는 120Hz 디스플레이가 탑재됐으나 일반 모델과 플러스 모델에는 60Hz 디스플레이만 탑재됐습니다. 하지만 아이폰 17부터는 모든 모델에 120Hz 디스플레이가 탑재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아이폰 17 일반 모델에도 LTPO 기술이 적용됨을 뜻합니다. LTPO는 OLED 패널의 주사율을 1Hz까지 낮출 수 있는 기술로 배터리 소모를 줄이면서도 부드러운 화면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애플은 아이폰 17 시리즈에서 플러스 모델을 없애고 대신 아이폰 17 에어를 출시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아이폰 17 에어는 아이폰 17보다 화면이 더 크지만 두께는 더 얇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아이폰 17과 아이폰 17 에어에 120Hz 프로모션 디스플레이가 탑재되면 60Hz 디스플레이를 유지하는 아이폰 SE4와 차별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까지 IT주의 이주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